믿고 사는 제품, 믿고 살만한 제품을 찾아주는 AK몰 패션 특강. 당신의 쇼핑에 보탬이 되는 AK몰 패션 특강 시작! 오늘 배울 과목은 새학기 새 공간의 스타일을 완성시켜주는 가방. 착한 가격, 좋은 품질, 다양한 디자인으로 승부하는 십에서 이십만 원대 가성비 디자이너백을 배워볼 거예요.
우와!
학생들아, 준비됐니?
네!
오늘은 무수히 많은 디자이너 핸드백 브랜드 중 독특한 아이덴티티로 승부하는 베스트 네 개의 브랜드 대표 신상 아이템들을 가져왔어요. 로사케이, 드메이커, 마르헨제이, 엠스코르예요. 오늘은 사 교시까지 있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잘 듣고 그럼 하나씩 살펴볼까요? 일 교시 심플! 로사케이 아미 플랩숄더 카멜. 로사케이의 시그니처 프라 데일리 라인을 더욱 영하면서도 셋업된 느낌으로 새롭게 디벨롭한 아미 라인이에요.
우와!
산뜻한 카멜 컬러로 크지도 작지도 않은 적당한 사이즈, 벨트걸이 같은 디테일에 스트랩 탈부착 디자인으로 스트랩이 상하지 않게 관리할 수 있어요. 백 퍼센트 소가죽에 베이직하면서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에요.
장점은요?
가벼운 무게감으로 언제 어디서나 들고 다니기 편하고 안쪽과 바깥쪽에 작은 포켓이 있어 실용성도 좋아요.
우와!
전체적으로 심플한 디자인이지만 가방을 여닫을 때 보이는 노란 컬러가 발랄함을 더해줘요. 베이직한 스퀘어 스타일로 캐주얼이나 세미정장 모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에요. 이 교시 캐주얼 드메이커 Dilly bag 카라멜 카페. 드메이커 시그니처 백인 dilly bag. 그 중에서도 활용도가 높은 카멜 컬러예요. 미디움 사이즈의 백 퍼센트 소가죽으로 명품백 같은 고급스러운 소재.
장점은요?
오백칠십 그램도 되지 않는 가벼운 무게감과 쉐입 변형이 가능한 부드러운 바디까지 밑줄 쫙!
쉐입 변형이요?
맞아요. dilly bag은 가방의 쉐입을 변형할 수 있어 two-way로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우와!
또 일반 서적 네다섯 권이 들어가는 넉넉한 사이즈에 이너 포켓이 있어 매우 실용적인 데일리 백이에요. 일반 티셔츠나 원피스에도 잘 어울리는 캐주얼한 스타일이랍니다. 삼 교시 실용! 마르헨제이 리코백 브이투 all black. 미적 아름다움을 겸비한 실용적 디자인을 추구하는 마르헨제이의 캔버스백이에요. 다채로운 색상, 소재, 패턴으로 그야말로 캔버스백계의 명품이라고 할 수 있죠.
캠퍼스백의 명품이요?
마르헨제이의 아이덴티티인 스트링 디자인과 숄더 스트랩으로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
장점은요?
도톰하고 빳빳한 패브릭 소재의 생활방수로 예쁜 형태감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어요. 오백 그램도 되지 않는 가벼운 무게와 노트북이나 책을 전부 넣어 다닐 수 있는 넓은 수납 공간. 다섯 개나 되는 포켓과 텀블러 전용 이너 포켓이 있어 예쁘면서도 실용적이에요. 노트북이나 책을 전부 넣고 다닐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데일리로 활용할 수 있어요.
마지막 교시는 엠스코르예요.
옘 뭐라고요? 쌤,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엠스코르, 겨울을 뜻하는 옘스와 열정을 뜻하는 코르라는 라틴어가 합쳐진 이름이에요. 프리미엄 천연 소가죽과 고급스러운 장식을 소재로 감각적인 디자인을 선보였어요. 오늘은 화사한 봄에 어울리는 딥 블루 컬러의 모델을 준비했어요.
우와!
동글동글 작고 귀여운 느낌의 디자인에 자유로운 스트랩 조절로 다양하게 연출 가능한 다재다능한 백이에요.
장점은요?
겉으로 보기엔 심플하고 feminine한 딥 블루 컬러지만 가방을 열면 반전 배색 디자인이 등장! 트렌디함과 고급스러움 둘 다 잡을 수 있습니다. 봄에 어울리는 원피스나 세미정장에도 찰떡인 세련된 디자인으로 십만 원대라는 착한 가격에 백 퍼센트 소가죽의 튼튼한 소재로 부담없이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오늘의 AK몰 패션 특강 도움이 됐나요? 뭐부터 복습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핵심 내용, 분위기별로 한 번 더 짚어줄게요. 심플, 캐주얼, 실용, feminine. 헷갈리지 않게 한 번 더 꼼꼼히 복습하도록 해요. 오늘의 패션 특강이 여러분의 쇼핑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고 계속 만나요.